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교과서 말고 EBS에서 나온 특강 있죠? 네, 수능 특강의 미적분 교재를 한번 공부해 볼까 해요. 물론 우리가 언제 학교에 다시 등교하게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시험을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미적분 이 수능 특강 교재에서도 시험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빼놓을 수가 없어서 수능 특강을 네, 오늘은 수업하는 걸로 합시다. 자, 오늘은 첫 시간이라 5페이지, 교재 5페이지 보이시죠? 5페이지에 나오는 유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별표를 갖다가 여기다가 두 개 하세요. 네. 자, 학교 시험에서도 자주 나오는 문제고요. 수열 AN이 sin 2분의 2n-1 파이라고 주어져 있을 때 여기 보기가 새로운 수열 BN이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처럼 세 가지로 주어져 있다고 해요. 이랬을 때 두 수열 AN과 BN의 곱으로 되어 있는 새로운 수열, 새로운 수열이니까 이거 뭐 CN이라고 할까요? 네. 이렇게 됐을 때 이 새로운 수열은 수렴한 때 이 새로운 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BN을 갖다 한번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중요한 것은 수열이라는 것은 n이 1, 2, 3, 4 이렇게 자연수일 때 그때 각각 첫째 항, 둘째 항 이렇게 나오는 거죠. 따라서 여기는 지금 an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은 얘를 갖다가 첫째 항, 둘째 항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첫째 항은 어떻게 됩니까? 첫째 항 A1, 첫째 항은 그렇죠. 여기 1이니까 2분의 네, 파이가 돼서 sin 2분의 파이는 그렇죠. 사인 함수 기억납니까? 사인 함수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하는데 네, 여기가 2분의 파이, 요게 파이, 그 다음에 요게 2분의 3파이, 그리고 다시 여기가 네, 2파이 해가지고 2분의 파이일 때 1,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일 때는 네, 마이너스 1 이런 값을 갖겠죠. 따라서 얘는 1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어떻게 돼요? 2분의 사인 2분의 3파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네, 다시 1, 네 번째 항은 또 마이너스 이렇게 반복되는, 이것이 반복되는 네, 그런 수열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수열 네, 기역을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얘를 갖다가 bn이라고 할 때 n분의 1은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죠. 따라서 기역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수열, 이 기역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수열은 그렇죠. 1 곱하기 1에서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또, 네, 맞아요. 3분의 1, 네 번째 항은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수열은 어떤 수열입니까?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점점 저 끝으로 가면 갈수록 이 폭이 점점 줄어든다 그랬죠. 진동하지만은 네, 양의 값과 음의 값이 점점 하나의 값 0으로 수렴할 거예요. 따라서 기역은 네, 수렴하게 만드는 수열이고요. 얘는 어떤 수열입니까? N이 1이라면은 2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2라면은 그렇죠. 2분의 3, 그 다음에 3이라면은 네, 2분의 5 해서 분모는 항상 2지만은 분자가 1, 3, 5, 7 이렇게 나가는 네, 점점 커지는 수열이겠죠. 따라서 이 an과 곱해서 만들어지는 수열도 얘도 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5, 또다시 마이너스 2분의 7 이렇게 되는 수열일 거예요. 따라서 얘는 어떻게 되죠? 역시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얘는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커지게 돼요. 그래서 양의 값은 점점 커지고 음의 값은 점점 작아지기 때문에 이때는 진동 발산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안 되고요. 얘는 안 되고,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이때도 보면 알겠지만 얘를 갖다가 첫째 항부터 쓴다면은 마이너스 1, 둘째 항은 1, 그쵸? 첫째 항은 2분의 3파이니까요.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둘째 항은 사인 2분의 5파이니까 이때는 1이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항은 또 마이너스 1, 네 번째 항은 1. 이게 반복됩니다. 따라서 요 두 an과 여기 나오는 요 bn을 갖다가 곱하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수열은 1 곱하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곱하기 1, 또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1 곱하기 또 마이너스 1이니까 또 마이너스 1 해서 마이너스 1이 계속되니까 역시 이 값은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 네, 그래서 마이너스 1에 수렴하는 그런 수열이 될 거예요. 그래서 디귿도 수렴하게 만드는 수열이고요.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나오는 4번 얘가 답이 되겠죠. 자, 7페이지에 나오는 유제 2번도 봅시다. 어떤 수열 an이 an에 대해서 limit 2an 플러스 3분의 3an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에 수렴한대요. 그랬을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4an 마이너스 1의 값을 구하라는데요. 우리가 극한값의 성질은 어떻게 썼습니까? 분모 분자 있을 때는 따로따로 써줄 수 있고요. 또 이렇게 괄호로 되어 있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 따로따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극한값을 따로따로 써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limit an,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값을 갖다가 알파라고 한다면, 이거라고 하면 이 주어진 식은 3알파 마이너스 1분의 2알파 플러스 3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limit라는 거는 n이 있을 때만 영향을 끼친다 그랬죠. 여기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숫자만 나와 있는 상수항에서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이제 이 방정식을 풀게 되면은 3알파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이항하니까 5알파는 마이너스 2가 돼서 알파, 즉 an의 극한값, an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5분의 2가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걸 구하라 그랬는데 이때 각각 이렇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주어진 식은 4 알파 마이너스 1의 값이 될 테니까 여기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5분의 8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5분의 13에서 세 번째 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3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에 얘기했던 squeeze rule을 쓰면 되겠죠. 자, 여기 보면은 2an이 n 곱하기 n 플러스 1보다는 항상 크고요. n 곱하기 n 플러스 3보다는 항상 작아요. 그런데 구하라는 걸 봤더니 6an을 갖다가 n제곱 플러스 2n으로 나눈 것의 극한값이 구하랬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오는 요 값과 그 다음에 요 값이 서로 같아야 돼요. 그죠? 네, 따라서 여기 2an을 6an으로 먼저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다 똑같이 곱하기 3을 합니다. 그러면 요건 6이 되고요. 여긴 3을 곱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분모를 n제곱 플러스 2n으로 나눠야 되니까 여기도 n제곱 플러스 2n을 양쪽을 갖다가 나눠주는 거예요. n제곱 플러스 2n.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n제곱 플러스 2n으로 나눠줍니다. 그리고 극한값을 쓰는 거예요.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2n의 6an. 요거는 얘는요. 우리가 극한값을 하게 되면 여기는 항상 크거나 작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극한값은 같은 경우도 있다 그랬죠. 같은 경우도 있으니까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n제곱 플러스 2n분의 3n제곱 플러스 9n 보다는 항상 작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2n분의 3n제곱 플러스 3n보다는 작을 거예요. 아, 크거나 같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값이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에는 분모와 분자의 제일 차수가 높은 항만 한번 비교해보자 그랬습니다. 무시하니까 n제곱 n제곱 약분돼서 극한값은 3이고요. 여기도 1차항은 무시하고 2차항끼리 계수를 비교하니까 3이네요. 따라서 이 극한값은 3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쵸? 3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결국 3. 자, 유제 4번을 봅시다. 9페이지에 나오는 유제 4번인데요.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요 첫 번째 나오는 요 루트 안에 부호는 얘는 2차항이니까 무한대로 갈 거예요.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뭐로 바꿔주라 그랬나요? 그렇죠. 우리가 값을 계산할 수 있는 경우는요. 극한값이 존재하는 경우는 보통은 일반적으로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꿔줘야 돼요. 여기 없던 분모 분자가 생겼으니까 그렇죠. 켤레를 갖다가 분모 분자에다 곱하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켤레를 갖다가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게 돼요. 그래서 자, 요거의 켤레인 네, 요거의 켤레인 루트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루트 n제곱 마이너스 n을 갖다가 분모 분자에다 똑같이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루트 플러스 루트 이렇게 분모 분자에다 똑같이 곱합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바뀌냐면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루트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루트 n제곱 마이너스 n이 되고요. 우리가 켤레는요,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꼴이 됩니다. 그럼 이거 우리가 곱셈 공식에 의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로 네, 전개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루트는 제곱하면은 루트만 없어진다 그랬으니까 주어진 식은 n의 제곱 플러스 3n 마이너스 n의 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n제곱 n제곱은 서로 이렇게 사라질 거예요. 그쵸? 그리고 봤더니 어라, 3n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래서 아, 요 값은 여기 나오는 여기 요거를 계산한 값은 결국 4n이 될 거예요. 그래서 분모 분자가 이제 둘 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됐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는 그렇죠. 최고차항만 보면 된다 그랬는데요. 여기는 루트 안에 제곱이니까 얘는 루트는 차수를 반으로 나눠줘요. 그래서 요거 1차, 얘는 2분의 1차고 차수가 큰 것들만 비교하니까 여기 나오는 네, 루트 n의 제곱, 여기 나오는 루트 n의 제곱만 계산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정리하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렇죠. n 플러스 n분의 4n이 되고요. n, n은 서로 약분될 거예요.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고요. 결국 얘는 2분의 4가 돼가지고 그 값은 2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자, 유제 5번도 여기도 별표를 갖다가 하나 해둡시다. 별표 하나라는 건 기본꼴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을 갖다가 처음에 봤을 때 당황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요, 우리가 많이 봐왔듯이, 자, 요거, 여기 나오는 얘를 볼까요? 얘는 식을 정리해야 돼요. 얘는 보면 알겠지만 여기 2n이라고 나왔으니까 2n이 뭘까 걱정하는데 얘는 n 플러스 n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주어진 식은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 플러스 k 이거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얘는 계산할 수 있죠. 그쵸? 왜냐하면 우리가 시그마를 쓸 때는 시그마 k 공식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거 전개시키면 n제곱 플러스 2nk 플러스 k제곱이 돼요. 그리고 시그마도 역시 마찬가지. 시그마도 이렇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각각의 항에 대해서 따로따로 써줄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는 n제곱, 시그마 n제곱인데 시그마도 역시 k가 1일 K라는 문자가 있을 때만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K가 없으니까 n제곱은 그냥 앞으로 나가고 이런 게 n개 있으니까 얘는 n의 세제곱이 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2n 곱하기 시그마 k 공식 알고 있나요? 시그마 k 공식. 그렇죠. 2분의 n, n 플러스 1. 그 다음에 더하기 시그마 k제곱 공식 기억납니까? 6분의 n, 그 다음에 n 플러스 1, 그리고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기억나죠? 그래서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자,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n은 세제곱 플러스 요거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n의 세제곱 플러스 n제곱, 그쵸? 그 다음에 더하기 6분의 n 세제곱 플러스 얼마 얼마 이렇게 있을 거예요. 에이 몰라. 얼마 얼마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러면 주어진 식을 이제 볼게요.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정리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의 세제곱분의 여기 n세제곱 n세제곱 있으니까 2n 세제곱 플러스 n제곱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요거 네, 예. 얘를 정리하면 6분의 n의 세제곱 플러스 얼마 얼마 이렇게 있을 거예요. 뭐 우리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베타 n제곱 플러스 뭐 감마 n 플러스 델타 이렇게 했다고 합시다. 어쨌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요. 분모 분자에서 차수가 가장 큰 3차항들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얘랑 얘랑 네, 얘랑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계수들만 비교하자 그랬으니까 분모의 1, 분자는 2 더하기 6분의 1. 그러면 얘는 6분의 그렇죠, 13 이렇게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답을, 아이고, 뭐가 잘못됐나? 아우, 그렇구나. 뭐, 아, 그러네요. 여기 2가 있네요. 여기 2가 있어가지고 여기 6이 아니고 3이네요. 그래서 3분의 1에서 3분의 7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미안. 자, 여기가 3분의 1이 되고요. 여기가 3분의 1이 돼서 3분의 7 이렇게 될 것 같네요. 그죠? 그럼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유제 6번 11쪽에 유제 6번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나왔네요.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3인 등비 수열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말이 딱 나오면요, 바로 여러분들은 AN은 하고 일반항을 써줘야죠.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3인 등비 수열 이렇게 써줘야죠. 그쵸? 따라서 AN은 3의 n-1제곱이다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그런데 여기 봤더니 분자는요, 첫째 항, 셋째 항, 다섯째 항부터 2n-1번째 항까지래요.
그러면 얘는 한번 써볼게요. 첫째 항은, 그렇죠. 네, 첫째 항은 1이고요. 세 번째 항은 3 곱하기 3, 3을 두 번 곱해야 되니까 9가 되고요. 다섯 번째 항은 또 여기다 3을 두 번, 즉 9를 곱한 거니까 81이 돼요. 따라서 2n-1번째 항은요, 이걸로 따지면 여기가 n번째가 되는 거예요. n번째. 첫째 항, 둘째 항을 보면은 네, 2n-1번째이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홀수 번째 항으로 따지면 얘는 n번째 홀수항이 됩니다. 따라서 이 수열도 역시 곱하기 9, 공비가 9인 등비 수열이 되고요. 따라서 얘는 9의 n-1제곱이라는 네, 이런 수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공비가 9인 등비 수열의 n번째 항까지 합입니다. 따라서 분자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분자는요, 우리가 등비 수열의 합을 이용하는 공식을 써야겠죠. 그래서 공비가 9였으니까 9-1분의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자를 이렇게 등비 수열의 합으로 나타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분모는요, an 곱하기 an 플러스 1인데요. an은 3의 n-1제곱이었고요. n 플러스 1번째 항은 그렇죠. n 대신에 여기다가 n 플러스 1이라고만 쓰면 되니까 결국 1 마이너스 네, 1 마이너스 1 하니까 이거 없어져 가지고 3의 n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냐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3의 n제곱 마이너스 1인데 얘는 3의 n제곱 곱하기 그렇죠, 3분의 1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얘는 3의 n제곱 곱하기 3의 n제곱 곱하기 3분의 1에다가 요거 계산하면 분모의 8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곱하기 여기다 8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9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3의 n제곱, 3의 n제곱은 n제곱이 공통이에요. n제곱이 공통이니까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하나만 쓰면 어떻게 됩니까? 3 곱하기 3이니까 그렇죠. 얘는 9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진 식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9의 n제곱 곱하기 3분의 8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9의 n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9는 그렇죠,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입니다. 분모 분자의 제일 차수가 높은 거, 즉 다시 말해서 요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9의 n제곱, 9의 n제곱 약분되니까 남는 거는 3분의 8분의 1인데요. 예, 분모의 분모는 분자 곱한다 그랬으니까 역수가 돼서요, 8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네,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때요? 우리가 비록 유제 6개밖에 안 풀어봤어요. 그죠? 선생님이랑 같이 푼 거는 유제 6개지만은 이 유제 6개 중에서도 특히 예, 중요한 것들이 몇 개 있었어요. 그렇죠? 기억나나요? 자, 유제 6번도 별표 하나 하시고요. 유제 5번 별표 하나였고요. 그죠? 유제 5번 어디 갔지?
유제 5번 여기 있네요. 별표 하나 하시고요. 그 다음에 별표가 두 개짜리가 있었습니다. 별표가 두 개짜리가 몇 번이었더라? 네, 맞아요. 유제 1번. 네, 별표 두 개짜리. 그래서 이런 것들은 꼭 좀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뒤에 나오는 연습 문제는 말 그대로 연습이에요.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과제로 낼 테니까 꼭 좀 풀어서 제출해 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